안녕하세요, 엔티에프씨 영겁니다. 자, 이번에 잡을 놈은 자, 레벨 오십 엘리트 레르타입니다. 도전자 레벨 오십 나이트. 자, 이놈 같은 경우에는요, 어... 딱히 솔직히 공략 볼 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요, 아픈 공격이 하나도 없거든요. 네, 단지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되냐, 어 뭐 약간 이제 좀 포션을 먹으면서 약간 좀 극대 형식을 할 거냐, 약간 좀 안전형으로 할 거냐, 뭐 그런 선택지가 있는 거겠죠? 일단 기본적으로 안전형, 어 별로 회피기가 없어도 된다. 자, 그럼 기본적으로 이렇게 빙빙 돌면 됩니다. 이게 기본적으로 네, 어느정도 안전형이긴 합니다. 네, 이동기가 있는 직업이면 좀 더 편하고요. 네, 맞긴 맞아요. 맞긴 맞아도 맞는 정도가 훨씬 낫습니다. 대신 맞아도 지금 나이트가 지금 이백이십 다는 거 보이시죠? 아마 다른 직업군이 맞으셔도 뭐 한, 뭐 많아봐야 사오백 아닐까요? 네, 일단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이렇게 가만히 꿈틀거리고 있으면 자리 이동. 보통 자리 이동할 때 이렇게 구석으로 가게 되다 보니까 구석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왔다 갔다 피하기가 좀 힘들어지죠. 어, 뭐 지금은 괜찮아요, 일단. 자, 뭐 그나마 가장 아픈 공격이 저 땅에 찍기. 저기에 붕 떴다가 떨어지면 뭐 약 한 천의 데미지를 입습니다. 뭐 그래도 한 레벨 오십 정도 된 우리들한테는 이제 뭐 그렇게 아픈 데미지는 아니죠. 자, 저 끌어들이는 공격이 전방으로 상당히 판정이 좋고 너무 뒤에, 아, 뒤에 바짝 붙어 있어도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, 네, 저거는 어, 기본적으로 그냥 맞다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속 편합니다. 저 브레스가 이제 데미지가 한, 한 오육백씩 한 곱하기 삼 들어갈 예정이라서 브레스가 사실상 가장 센 데미지라고 생각하고요. 자, 나머지는 이제 뭐 딜량입니다. 예. 왜냐면 피가 많은, 많은 친구거든요. 네. 뭐 다른 애들도 그런데 그래도 레노, 레르타가 제일 쉽고요. 자, 이제 나이트식 극딜로 해볼까요? 그냥 막으면 돼요. <laughs> 네, 나이트식으로 할 때는요, 네, 지금 이렇게 땅에 띄우는 거 그 패턴 말고 어, 기본적으로 그냥 막으면서 하는 게, 네, 제일 편합니다. 네, 포션 좀 먹어주면서. 네. 이게 근데 좀 답답하고 뭐 패턴도 좀 안 보이고 한다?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형식에서. 뭐 나머지는 이제 하시는 거 천천히 보세요. 네, 대충 어떻게 싸우는지. 극대 형식, 네, 뭐 여러가지 있습니다. 극대 형식, 방어 형식.
나에게 맡겨.
아, 그리고 저 돌 던지기는요, 근거리에 있으면 맞지 않아요. 어, 너무 오래 끈다 싶으면 내려친다.
네, 뭐 나이트 같은 경우는 워낙 방어력 좋아가지고 막으면 더 안 아파요, 진짜. 네. 네, 그냥 포션 몇 개 먹으면서 할 거면 매우 편합니다. 자, 현재 삼 분 삼십 초 정도가 지나가고 있는데 뭐 요 정도, 한 십오 분 정도 계속 딜해주면 되겠죠? 제 개인적인 의견은요, 이거는 파티원이 많으면 그냥 편해요. 네, 딱히 파티원이 많아서 불편한 것도 없고, 네, 이거는 솔로로 충분히 무리가 없는데 이제 뭐 그렇다고 패턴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, 피가 적어진다고 그 패턴이 바뀌는 것도 아니거든요. 요게 끝이에요, 그냥. 네, 기본적으로.
위험해! 용서하지 않겠다!
네, 그래서 파티원이 많은 게 아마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맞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지형에서 위쪽에 가게 되면 약간 눈지형이 보이거든요? 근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다 아까 올려치기 할 때 있잖아요. 그게 안 보이거든요? 근데 실제로 판정이 있는 구간이니까 그건 버그라고 생각되고요. 네, 그거에 대해서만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. 아마 시프, 시프 어쌔신 한 그 정도만 정면 브레스만 피할 준비하면 어, 나머지는 다 맞으면서 그냥 포션 먹으면 될 거예요. 네, 파티원에 priest 있으면 그냥 대놓고 그냥 안 피해도 될 겁니다, 아마. <laughs>
용서하지 않겠다!
참고로 오십 엘리트 몬스터 중에서는 이제 팬텀 디스트로이어, 그 다음에 그, 그 하나 더 있는데, 어, 걔랑 이렇게 레르타 있거든요. 이 레르타가 제일 쉽고요. 다른 애들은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오십 레벨 그 엘리트 입문은 얘로 하는 게 좋습니다. 어휴, 한 대 제대로 맞았네요. 뭐 그래도 안 아프죠. 어이구, 어이구. 떴죠.
매우 간단합니다. 어, 얘 왜 우리 노이지? 자, 사람 한 명 왔죠?
치료가 필요. 여기선 할 치료가 필요해. 위험해.
어이? 저 사람은 껴들어도 되는데 안 껴드네요? 네.
물러서지 마라.
구경하러 왔나?
에스피가 부족해.
자, 한 명 껴들었죠? 네, 그냥 사람 많으면 좋아요. 이거는 무조건. 네. 아, 뭐, 다른 보스라고 그런 건 아닌데, 네. 공격력이 이제 많기 때문에 뭐랄까, 긴장감이 적어요. 네. 자. 저 돌 던지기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유닛한테는 효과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. 자, 점프 조심하시고. 자, 한 명 있으니까 훨씬 더 수월한 전투가 될 겁니다. 음. 맞고. 자, 한 명 있으니까 한 십 분, 아, 십 분은 늦었네요. 십 분은 좀 힘들었겠고, 아, 한 십이 분 노려봅시다. 아. 약간 공략하는 맛이 좀 없어요. 네. 음, 아까도 말했듯이 최대한 안전하게 할 거면 그냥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고요. 어휴, 저 도와, 도와주러 온 사람 벌써 죽었네요. <laughs> 도와줘야지. 아. 자, 이거 사정거리 꽤 깁니다. 브레스. 맞고요. 아이고! <laughs> 네, 헤비거너가 맞기에는 좀 아프나? 네, 그거 바로 죽네요. 레벨 오십 분이 아니나? 네. 참고로, 어, 이 나이트 오십 레벨 풀 장비 아니에요. 네. 검만 오십 제 그 엑셀 검이고요. 나머지는 지금 사십, 막 사십오 방어구로 이렇게 돼 있어요. 막. 네. 네, 그러니까 절대 아픈 공격이 아니라는 점을 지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
위험해.
자, 자, 점프하죠, 저쪽으로.
서지 않겠다.
자, 아마 원거리 입장에서는 저 끌어당기는 공격을 꼭 맞아야 될 거예요. 아마 삼백 곱하기 어, 삼, 한 구백 정도 달 생각하는 게 좋고요.
위험해.
아. 점프. 자, 연속 점프. 자, 피하고.
물러서지 마라. 샤! 샤! 진검승부다.
자, 우리 헤비거너 씨는 삼수를 탔네 벌써. 빠르네요.
물러서지 마라.
자, 마무리 지을 때가 왔죠 벌써? 오늘의 공략만큼 되게 무대뽀로 깬 공략도 없네요. 네. 이렇다고 이거를 하나하나 또 경계할 생각하면 딜로스가 좀 있고, 그러기엔 너무 피통이 많은 놈이라서 좀 스피드하게 잡아봤습니다. 아.
어이구. 자, 이렇게 놈을 처치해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